새로운 시대, 에이아이 교육의 혁신, 중앙교육 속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학과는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입니다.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설된 학과로 인공지능 시대를 선도하는 세계적인 에이아이 전문 인력의 양성을 위해 만들어진 학과입니다. 에이아이학과는 인공지능 분야를 선도하는 세계적인 에이아이 전문 인력 배출과 에이아이 학술 인재, 에이아이 기술 중심의 응용연구원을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는데요. 융합을 통해 새로운 발견 또는 가치 창출이 가능하기 위해 프로젝트 중심의 실습을 강화해 미래의 글로벌 에이아이 인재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의 교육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의 필수적인 모델링과 디자인 역량을 포함하고 있고, 프로그래밍과 연구개발을 위한 공학적 역량을 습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중앙대학교 에이아이 교과 과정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분야, 에이아이 모델링 분야, 에이아이 디자인 분야, 에이아이 응용 코디네이터 분야입니다. 이 중에서 프로그래밍 분야는 전통적인 컴퓨터 공학과 소프트웨어학과와 거의 동일합니다. 에이아이 모델링 영역에서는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 심층학습 모형 설계에 대한 연구 내용을 학습하며, 에이아이 디자인 영역에서는 에이아이 응용이 현실에서 동작하기 위한 전체적인 응용 설계에 관한 내용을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응용 코디네이터 영역에서는 산업 분야별로 다양한 응용들의 최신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될 수 있도록 실전적 지식을 습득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학년별로 살펴보면 일 학년에는 나를 발견하는 학년으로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초와 함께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가며, 이 학년이 되어서는 데이터를 다루기 위한 기초 설계와 알고리즘, 인공지능 수학에 대해 수강합니다. 삼 학년에는 데이터를 직접 인공지능을 이용해 분석해 볼 수 있고, 사 학년 때는 프로젝트 연구에 참여하거나 학습했던 내용들을 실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과목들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에 입학하기 전에 학생들이 어떤 것을 공부하고 준비하면 도움이 될까요? 인공지능은 수학을 바탕으로 여러 형태의 지능을 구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학적 사고력을 함양하는 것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와 더불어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습득하기 위한 국문, 영문, 문서 독해력을 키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응용은 전공 분야가 다른 사람들이 함께 참여했을 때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원활한 의견 교류를 위한 소통 능력도 중요한 역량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본인만의 상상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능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눈에 비춰졌을 때 지능적인 행동이어야만 인정해주기 때문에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도록 나만의 상상력을 키워야 합니다. 쉽게 말하여 창의적이고 개방적이고 혁신적이고 윤리적인 인재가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에이아이 학과를 졸업하게 된다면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에이아이학과 졸업생은 에이아이 응용 프로그래머, 에이아이 엔지니어, 에이아이 기술 연구개발, 컴퓨터 비전, 음성 처리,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의 직업군에서 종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 비전 관련 직업군을 예로 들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혼자서 운전하기 위해선 앞에 어떤 사물들이 있는지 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동차가 마치 인간의 눈처럼 앞을 확인할 수 있게 카메라를 통해 입력된 사진을 판단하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음성 처리 직업군 같은 경우는 기가지니, 클로바와 같은 에이아이 스피커와 관련된 직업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에이아이에 특화되어 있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미래에는 점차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추세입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함께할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인간이 기계적으로 반복해야 하는 수많은 부분들이 인공지능으로 대체되어 우리 삶을 케어해 줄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굉장히 넓고 다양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점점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는 이러한 인공지능 시대의 첫걸음이 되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 발걸음의 시작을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